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제이엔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따뜻하게 신규 상장한 종목입니다. 자, 지금 현재 아쉽게 음봉을 그리면서 20%대 상승률 겨우겨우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우리의 제이엔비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 가운데 가장 관심도가 조금 약합니다. 그만큼 이 종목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 이 종목에 관한 정보를 조금 알고 싶으신 분들이 정보를 얻기가 너무 어려워. 신규 상장 종목 특성상 초기 정보를 얻기가 참 쉽지 않은 게 현실인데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대로 한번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신규 상장 종목들 첫날 주가의 모든 걸 판단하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어떤 황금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이 지금 이 종목을 통해서 가져갈 수 있는 시나리오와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이 영상 하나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이엔비 초기 정보 확실하게 잡아가시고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짝 앞선 출발선에서 한번 시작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추천 정보 하나 딱 쏘고 들어가겠습니다. 연말까지 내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다. 이 힘든 시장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을 살아남게 만들어줄 수 있는 성공률 100% 생존 종목, 제가 딱 한 종목 여러분께 추천 종목으로 드릴 거예요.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으면 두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 매달 짭짤하게 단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뭐 여러 가지 종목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뭐 종목이 아까워서 이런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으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한 방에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수익 구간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갈수록 이득이다. 세력 작전주, 매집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미리 알수록 물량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지금 세력이 정말 오랫동안 물량을 모아왔던, 진짜 인내심 있게 이까 깨물고 아무도 모르게 물량을 차츰차츰 모아왔던 종목이거든요. 자, 이 종목 간단하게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자면 하반기 1000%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 그러니까 지금 주가 기준 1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규모의 M&A 임박하고 있고요. 이런 큰 규모의 M&A가 가능한 이유? 바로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몇천억 규모의 M&A도 와 대박이다 하는데 조단위 M&A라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상 중국 큰손의 힘을 빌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큰 한방을 위해서 세력이 무려 몇 년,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2019년, 2020년부터 세력이 진짜 이깎게 물고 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기 위해서 물량을 끌어모았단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이건 단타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똑바로 잘하면요, 물릴 일 없습니다. 단타 하면 우리 주주님들 빡 올랐다가 빡 내려가니까 아, 여기서 매도 제대로 못하면 그냥 물리고 아, 이럴 바에 나 그냥 안 들어갈래 무서워 하시잖아요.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끝까지 잡아드리거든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만 저 따라서 똑바로 하면 물릴 일 없이 최소 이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는 게 아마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아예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디서 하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크게 크게 못 가져갔죠. 이런 종목 특징이 뭐냐면요, 세력이 이렇게 거래량 장대 양봉을 엄청나게 그리면서 물량을 쓸어 모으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요. 왜? 이때 오를 거 깡그리 모아가지고 한 번에 터트리려고 하는 게 세력의 작전이거든. 세력이 다 거짓말 쳐도 거래량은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사실 거래량이 이 정도 터져준 거면 주가가 최소 2연상에서 3연상 정도 가야 하는데 그냥 N자 가다 무너지고 N자 가다 무너지고 얘는 오히려 떨어지고 상승 모멘텀 오래 못 가서 올라간 만큼 꺾이고, 그러니까 세력이 일부러 만드는 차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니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데 주가가 왜 이러는 거야 싶으시다면 아마 세력의 장기 매집을 한번 의심해 보셔도 될 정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기업 M&A의 정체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올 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의 M&A를 통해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이미 가져왔어. 우리 주주님들 이것만 봐도 에이 말도 안 돼, 1000%가 어떻게 올라 이런 말 안 나오지 않아요? 700, 800도 삼성과 함께해서 그냥 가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중소기업도 대기업과 손잡으면 7, 800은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중국 큰 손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의 M&A가 설마 1000% 알파가 안 나오겠어? 10배 주가 상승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다 거짓말 같겠지만 실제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놓쳐서 그래요. 분명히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주주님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뭐 추천 종목이고 뭐 그냥 시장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1000% 상승 계속 남밀일 거예요. 여러분의 일로 만들어야죠. 우리 주주님들 금양 같은 경우는 M&A 없이 그냥 테마 하나 잡고 4,000원대에서 무려 9만 원대까지 2000% 상승 모멘텀 가져갔잖아. 단순 테마만 잘 잡아도 20배가 오르는 게 주식인데 우리 주주님들 중국 큰손과 함께 조단위 M&A에다가 세력이 무려 5년을 넘게 매집을 했어. 이게 어떻게 10배가 안 오를 수가 있어요. 10배 같은 경우는 1000%는요, 여러분. 제가 정말 최소 단위로 잡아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안전장치 걸어놓고 여러분께 최소 이만큼 오릅니다 해도 10배라는 거야. 이 추천 종목, 제가 드리는 요 종목 하나로 연말에 우리 주주님들 2023년에 그간 봤던 아픔들 모두 다 치유해 가시길 바랄게요. 분명히 엄청 든든하실 거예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이렇게 추천 종목으로 수익 봐주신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인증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뭐 저로 인해서 수익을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 덕분에 딸내미 등록금 벌었습니다. 뭐 가방값 벌었어요. 뭐 월세 벌었어요. 여러 가지 감사 카톡이 많이 오는데 다음은 우리 주주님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3917-0347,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요. 이 추천 종목의 정체, 포트폴리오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연말에 돈방석 제대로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깔끔하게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이 2023년 연말 유종의미 제대로 거둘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010-3917-0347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고 든든하게 믿을 만한 보험 하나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이엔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최고가 상한가 터치하고 나서 빠르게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오전부터 주가가 조금 고가를 버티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일단 우리의 제이엔비 지금 현재 반도체용 진공펌프를 제조하고 있는 기업이죠. 오늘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고요. 현재 반도체 테마가 암흑기를 지나서 반등하고 있으면서 turnaround를 하고 있으면서 가져갈 수 있는 기대감을 제이엔비도 고스란히 가져가고 있습니다. 제이엔비의 기업 가치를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더 지켜보셔야 할 필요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현재 제이엔비 같은 경우는 글로벌 최초로 stacker 시스템을 개발한 기업으로서 삼성 반도체 생산 라인에 맞춤형 stacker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기대감을 안 가져가기에는 조금 재료가 아깝죠. 아울러서 고정밀 부품 제조 사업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재정성까지 빈틈없이 탄탄하게 잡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순이익만 52억 원이 넘었어요. 중소기업이 가져갈 수 있는, 특히나 요즘처럼 수익 내기 힘든 시장에서 중소기업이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수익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본금만 해도 18억 원이 넘습니다. 재정성 자체가 탄탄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수주 계약도 탄탄해. 지금 현재 여러분 이 종목은 구멍이 없어요.
안전하게 여러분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막 하루아침에 올라가는 막 이런 슈팅 말고 정말 인내심만 있다면 꾸준히 가져가서 인내심만 있다면 머리 꼭대기 목표가 챙겨갈 수 있는 그런 류의 종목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는 그런 종목들보다 이런 계단식 움직임을 보이는 성실한 종목들이 우리 소액주주 개미님들한테는 훨씬 안전하게 수익 보기 좋거든. 제이엔비 아마 우리 주주님들이 1차 목표가랑 시나리오만 확인하셔도 충분히 안심하고 투자하실 수 있는 힘이 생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안에 담긴 시나리오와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신규 상장 종목이니만큼 여러분 정보 얻기 까다로워요. 여러분이 초기 정보 확실하게 잡아가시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에 비해서 한 발자국, 아니 열 발자국 앞선 출발선에서 시작할 수 있게 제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것보다 무조건 더 나은 매매 전략, 무조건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가세요. 자료와 더불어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거 정보 공유방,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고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어요. 010-3917-0347 여기로 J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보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그래놓고 나중에 타점 다 놓치고 다 물리고 와가지고 최비서님 저 좀 살려주세요. 유유유 도와주세요. 저 너무 힘들어요. 하면서 문자 남겨주신단 말이야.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 왜 사람은 잃고 나서 깨닫는 걸까? 항상 내 돈 다 잃고 나서야, 다 버스 지나가고 나서야 아, 나 이건 미리 알았다면 좋았을 걸 하고 후회한단 말이야. 더 이상 그러지 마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길잡이, 확실한 정보력과 함께 똑똑하게 앞서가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뒤통수 맞고 뒷북치는 주식 이제 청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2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혼자서 너무 외로운 싸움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든든하게 돈길 걷는 재미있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